안녕하세요. 그 자리가 복귀 영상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경주거리 1200m 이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를 소개해드립니다.
10월 5일 토요일 서울 이경주고요. 국내산 6등급 경주거리는 1200m 경주입니다. 그 자리의 예상 마번은 축으로 2번을 잡았고 5, 1, 6, 8번을 후착마번으로 올려드렸습니다.
1번마 러닝아티스트 기수 조상범,
이날의 단식 배당을 살펴보면 1착을 한 2번이 1.3배 대가리로 팔렸고 2착을 한 5번이 8.6배, 인기 순으로는 3인기 마였습니다.
2번마 유수부쟁선 기수 임다균, 5번마 원평누리 기수 이용호,
마감 7분 전입니다.
다음으로 3착한 1번 마 단식 배당이 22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복병은 옆에 있는 말이 복병이다 아시죠?
마감 7분 전입니다.
바로 2번 옆에 붙어 있으니 마다할 이유가 없죠. 저는 검토를 해서 이런 조합이 나오면 정말 좋아합니다. 또 예상에 6번과 8번을 올렸잖아요.
8번마
6번 벌교 DY의 단식 배당은 16.9배, 연승 배당이 2.7배였고 경주 결과는 9마리 중에 7위.
8번마 MG 퍼스트 기수 장추열,
너무 고마웠어요 뒤로 가준 것이.
마감 3분 전입니다.
그리고 8번 MG퍼스트는 단식 배당이
곧 발매가
8번마 MG 퍼스트 기수
7.8배, 연식
마감됩니다.
장추열.
1.6배였고 경주 결과는 4위로 결승선을 넘었습니다.
평두리 두 마리 앞서 있고 8번 MG 퍼스트가 안쪽에서 평두리 두 마리
그 자리에 삼쌍을 지켜준 고마운 말이죠.
마감 3분 전입니다.
이제 배당을 살펴볼 건데 배당은 대끼리 하시는 분 아니면 아주 적죠.
곧 발매가 마감됩니다.
단승식이 1.3배, 복승식 4.4배, 쌍승식 5.5배, 삼복승식 11.7배 그리고 삼쌍승식이 25.3배가 배당으로 나왔습니다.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기에는 작은 것 같지만 이 배당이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5,000원을 투자한다면 얼마를 이득을 볼까요? 단식에 1,000원짜리 마권 구입하면 300원이 이득, 연식과 복연식은 생략을 하고 5승식만 살펴봅니다.
마감 3분 전입니다. 곧
그리고 복승에 1,000원은 3,400원의 이득, 쌍승은 4,500원, 삼복승에서는 무려 10,700원, 삼쌍은 이건 억단위나 마찬가지입니다. 24,300원, 5승식에 5,000원 투자해서 받은 배당이 총 43,200원, 놀랍지 않나요? 만일에 5만원을 투자하면 43만 2,000원 순수익만 돈 찾아서 집으로 가시면 행복 시작이고 한번 튕겨보겠다고 미련 떨다간 돌아가는 길에 포장마차에 앉은 사람이 부러워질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은 어떤 경주에서든 이기셨으리라 믿고 이제 모든 승식의 적중 영상을 감상하시죠.
서울 경마공원 마감 3분 전입니다. 곧 발매가 마감.
출발합니다. 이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바깥쪽 8번 MG퍼스트 출발이 빨랐습니다만 먼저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5번 원평누리입니다. 5번 원평누리가 선행을 잡았고 2위권 싸움 바깥쪽 4번 엑설런트 한센과 8번 MG퍼스트, 먼저 안쪽에서 2번 유수부쟁선이 2위로 따라붙었습니다. 안쪽에 원평누리가 선행, 바깥쪽 2위로 따라붙은 유수부쟁선, 두 마리의 거리차는 2마신차입니다. 바깥쪽을 도는 4번 엑설런트 한센과 8번 MG퍼스트가 바깥쪽 빠르게 3, 4위로 따라붙으면서 4마리가 반마신차의 간격을 보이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4마리 선두그룹 뒤쪽으로는 3, 4마신 뒤에서 1번 러닝 아티스트, 바깥쪽에는 6번 벌교 DY가 6위권 뒤쫓으면서 4코너를 선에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원평누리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2번 유수부쟁선이 계속해서 격차를 좁혀나면서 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2번 유수부쟁선, 안쪽에서 버티고 있는 5번 원평누리 두 마리 싸움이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 남은 거리는 200m, 안쪽 원평누리, 바깥쪽 2번 유수부쟁선, 유수부쟁선이 이제 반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유수부쟁선이 종반 단독 선두로 올라섭니다. 안쪽 2위 지키는 5번 원평누리 두 마리 앞서 있고 8번 MG퍼스트가 안쪽에서 1번 러닝 아티스트까지 3, 4위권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번 유수부쟁선이 결국은 임다빈 기수와 함께 원평누리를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많은 기대를 모았던 이번 유수부쟁선, 빅스와 실리의 자마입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 2번 유수부쟁선과 5번 원평누리 두 마리가 단독 1, 2위였습니다. 격차를 크게 벌렸고 1번 러닝 아티스트가 안쪽에서 조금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3위는 1번
매 경주마다 이렇게 이길 순 없지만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5,000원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2번 유수부쟁선이 결국은 임다빈 기수와 함께 원평누리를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500원에서 1,000원의 돈으로 삼복승 오복조를 즐겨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많은 기대를 모았던 이번 유수부쟁선.
감사합니다.